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마인크래프트에서 가방을 만들어 볼 거예요. 아이템을 쑥쑥 넣을 수 있는 멋진 가방. 상상만 해도 너무 신나요. 어떻게 만드는지 함께 차근차근 재미있게 진행해 볼 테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Let's get it. 자, 일단 지난번과 동일하게 Maven 프로젝트를 이용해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주고 pom.xml과 plugin.yml을 지난번과 동일하게 설정을 해 줍시다. 지난번과 동일하게 메인 클래스까지 만들어줬으면 새로운 클래스를 만들어 주십시다. 클래스 이름은 custom bag. Custom bag 클래스는 implements를 inventory holder로 받은 다음 inventory holder를 상속받았으면 override로 getInventory method가 필수로 필요합니다. 그래서 해당 method를 만들어주고 멤버 변수로 inventory inv를 반환할 수 있게 선언과 리턴 값을 설정해 줍니다.
그리고 메인 클래스를 매개 변수로 받아서 해당 메인 클래스를 멤버 변수 플러그인의 생성자를 통해 지정해 줍시다. 메인 클래스를 매개 변수로 해서 멤버 변수에 저장하는 이유는 해당 메인 클래스를 통해 해당 서버에서 새로운 inventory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이렇게 되면 새로운 inventory를 9칸 늘려서 만들고 그것을 inv라는 멤버 변수에 저장하게 됩니다. Component text를 이용해서 해당 inventory의 이름을 가방, 색깔을 골드, 골드 옵션을 추가했습니다.
가방이라는 아이템을 만들어 해당 아이템의 우클릭 시 inventory가 열리게끔 만들게 하기 위해서 item stack bag라는 멤버 변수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 일반 나무 막대기로 지정을 해준 다음에 해당 아이템 모델을 가방 모델로 변경, 아이템 이름을 가방으로 변경, 아이템 최대 중첩 사이즈를 1로 설정해 주었습니다. 그러고 해당 아이템을 반환할 수 있게 getBag라는 method를 만들어서 return bag를 지정해 주었습니다. 그러고 플레이어가 가방을 들고 우클릭 시 해당 inventory가 열리게끔 만들게 하기 위해서 player interactive event를 감지하게 하도록 해보려고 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선 implement listener를 메인 클래스에 할당해주고 이벤트 handler로 right clicked라는 method를 만들고 매개 변수로 player interactive event를 받아주면 됩니다.
그런 다음 배그를 하나 만듭니다. 그런 다음 플레이어 inventory에 아이템, 손에 들고 있는 아이템이 bag의 get bag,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아이템과 set off를 이용한 custom name, 즉 이름이 동일하다면 해당 이벤트에 손이 오른쪽 손, 즉 우클릭을 하였을 경우를 if문으로 제작해 줬습니다. 플레이어의 inventory가 아까 전에 만들어 놓은 9개의 새로운 inventory가 열리게끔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 register events를 통해서 listener와 플러그인을 지정해줘야 되는데, 저희는 메인 클래스를 listener로 지정하고 메인 클래스 자체가 플러그인이기 때문에 this this를 통해서 메인 클래스에서 작성된 모든 이벤트를 서버에다 등록하는 코드를 추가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bag라는 아이템이 만들어지고 해당 bag를 우클릭하였을 때 이제 제 inventory에서 해당 bag의 inventory가 열리게끔 설정을 다 해줬는데요. bag를 만들어보는 코드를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Shaped recipe는 모양이 지정된 레시피를 만들 때 사용하는 자료형입니다. 해당 레시피를 만들려면 매개 변수로 namespace key와 item stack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namespace key를 플러그인, 이 플러그인에다 custom bag라는 키 string형으로 새로운 키를 만들어 준 다음 해당 키와 bag에서 get bag를 생성할 수 있는 레시피 하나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해당 레시피의 조합 방법과 어떠한 아이템을 통해서 조합하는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레시피에 shape method를 사용해서 처음에 ABA, 두 번째 ABA, 세 번째 ABA를 설정했다는 것은 이런 형식의 조합 방법으로 만들겠다고 설정한 것과 동일합니다. 여기서부터 1번, 2번, 3번입니다. A는 item stack of material oak planks, 즉 참나무 판자를 뜻합니다. B는 leather, 가죽을 뜻합니다. 이런 식으로 set ingredient까지 지정을 해 주었다면 return recipe를 통해 해당 값을 반환해 줍니다.
그리고 getServer와 add recipe를 통해 해당 method를 불러와주면 해당 레시피가 등록되게 됩니다. 이러면 해당 레시피를 만들었고 해당 레시피에서 우클릭 시 만들었던 inventory를 플레이어가 열게 됩니다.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없이 서버가 열렸다면 마인크래프트를 통해서 접속을 해줍시다. 레시피는 잘 등록된 것 같습니다. 네, 동작 잘 되네요. 자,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가방 플러그인 만들기 완료. 이제 여러분도 멋진 가방을 서버에 추가할 수 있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엔 더 재미있는 플러그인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